안녕하세요, 향기님들. 이번에 저희가 온 곳은 덕유산 국립공원 야영장 덕유대 이 칠영지 야영장 왔습니다. 덕유산 국립공원 야영장은 영지가 좀 많아요. 일에서 칠 번까지 있는데 여기는 칠영지고 어, 고정식 카라반 그게 조금 있고 나머지는 다 텐트 영지, 자동차 영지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갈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칠영지 텐트 자리와 그 자동차 영지, 그리고 캠핑카, 카라반 영지가 같이 있는 여기 칠영지밖에 해당이 안 돼요. 그래서 좀 선택의 폭이 저희는 좀 좁습니다. 매번 여기는 캠핑카 자리가 여섯 개, 텐트에 비해서 좀 숫자가 작은 편입니다. 이것도 어, 다른 국립공원과도 마찬가지입니다. 텐트 위주기 때문에 모든 사이트가 텐트고 그 중에 몇 개만 캠핑카, 카라반 전용 영지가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. 지금 요 주변에 잠깐 보여드릴게요. 어, 보시면 이렇게 그늘이 여기는 말 그대로 숲세권이에요. 숲세권. 국립공원 야영장은 최대 이박 삼일밖에 예약이 안 됩니다. 내가 이박 삼일 이상 더 있고 싶으면 뭐 일박 이일이든 한 번 더 예약을 해야 되고, 근데 추첨제라 그 자리에 똑같은 자리에 당첨이 된다는 보장은 없어요. 뭐 운 좋으면 될 수도 있는데, 어제 어 저희가 그 덕유산 케이블카를 타고 설천봉까지 가봤거든요. 설천봉까지가 천오백이십 미터, 거기에서 육백 미터를 더 올라가면 덕유산 정상인 향적봉이 나옵니다. 근데 육백 미터가 얼마 안 되겠거니 생각하고 사실은 시작을 했는데, 아, 원래는 향적봉을 갈 생각이 아니었어요. 근데 설천봉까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다 보니까 아, 여기까지 왔는데, 어, 향적봉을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냥 올라가 봤더니 조금 무리를 한 것 같아요. 육백 미터가 거의 뭐 조금 약간 정말 뭐 일, 이 미터도 안 될 정도 빼고 나머지는 다 계단입니다. 어, 옆으로 그 야생화, 그 나무, 숲 이런 걸 다 보면서 올라가니까 그래도 힘은 덜 들지만 계단이랑 저는 조금 무리더라고요. 어쨌든 천육백십사 미터인 향적봉을 정말 편하게 육백 미터 계단을 걸었지만 정말 편하게, 어, 저희가 한 십 년, 아, 근 십 년 전에 왔나? 그때 덕유산 그 겨울 눈산행을 갔었거든요. 그때는 그 산행로를 따라갔기 때문에 물론 어제 갔던 그 길하고는 다른 곳인데 그나마 그때는 좀 젊을 때라 겁없이 덕분에 눈 오는 덕유산 정말 멋있게 잘 봤거든요. 덕유산이 눈이 많이 옵니다. 겨울에 엄청 인기가 많아요. 등산객들한테 눈산행 간다고. 어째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. 요 근처에 요 보이는 여기 어, 보이시죠? 요 길 따라 올라가서 가면 왼쪽에 또 탐방로가 또 있습니다. 여기 탐방로를 남편하고 같이 한번 걸어보고 가야 될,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왔는데 탐방로 못 걸어보고 가면 섭섭하잖아요. 그럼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체크인을 하고 덕유대 투로 들어갑니다. 카라반과 세트인 타프가 원래 이런 모양인데 자꾸 쓰다 보니까 좀 더 편한 걸 찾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쉘터를 구입했는데요. 이제 두 번밖에 피칭하지 않아서 그런지 마음같이 한 방에 쫙 펼쳐지지가 않네요. 야영장 모양이 매번 다르고 방향 잡는 거며 어느 문을 열어야 되는지 상황이 그때그때 다르다 보니까 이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봅니다. 캠핑 초반에는 진열하듯이 이것저것 모든 용품들을 다 꺼내놨는데 지금은 꼭 필요한 것만 꺼내게 되더라고요. 흔히들 갬성, 갬성 그러잖아요. 예쁜 램프로 장식도 했는데 자꾸만 실용적인 것만 하게 되네요. 이제 저희는 갬성 캠핑에서 실용 캠핑으로 넘어온 것 같아요. 그래도 잊지 않고 하는 건 문패 달기와 가끔씩 좋아하는 조개모빌 정도는 걸어두려 합니다. 캠니니 시절 가졌던 그때 그 감성 한 스푼 정도는 남겨두고 하나씩 꺼내보려고요. 갑자기 캠니니 시절이 그리워지려 합니다.
좀 이른 저녁을 시작했습니다. 이번에 또 삼겹살이냐고요? 사실 평소에는 삼겹살을 거의 안 먹기도 하지만 바빠서 마트에서 삼십 분 만에 후다닥 장을 보다 보니 삼겹살이 제일 만만해서 손이 먼저 가더라고요. 캠핑하면 또 삼겹살이 일 등 아닙니까? 어째 삼겹살 예찬론자가 된 듯 합니다. 그건 아니고요. 저 많은 밥을 둘이서 다 먹냐고요? No no, 많아서 남겼습니다. 이제부터 불멍 타임입니다. 사실 불멍할 시간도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한여름은 당연히 피하게 되고 한겨울엔 야외 온도가 춥기도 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 위험하니 겨울철은 피하고 난로멍으로 대신할 때가 많습니다. 지금이 딱 불멍 제철이라 여건될 때 즐겨보려고요. 바쁘다는 핑계로 자꾸만 옅어지고 뒤로 밀리는 우리들의 지난 시간들도 앨범 넘기듯 한 장씩 넘겨보는 귀한 시간이기도 합니다. 세월은 쏜 화살과 같다는 걸 실감하기도 합니다. 타닥타닥 장작 타는 소리와 함께 옆에 좋은 사람과 좋은 음악과 함께 두런두런 나누는 얘기도 야영장의 밤 공기에 어울려 더 분위기를 타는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약간 살살하니까 가는 거지.
자동으로 가지.
더운 날에 이래 안 가잖아.
그건 그렇지. 얹어봐라. 불이 이렇게 되네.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.
그러니까 발이 좀 있으면.
근데 아까는 이렇게 안 올라왔어. 아유. 야영장 가로등과 다른 불빛으로 별은 많이는 볼 수 없었지만 점점 만월로 가고 있는 은은한 달빛과 불멍의 여운과 야영장의 맑은 공기만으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밤이었습니다. 저희 집에 새 식구가 들어왔어요. 그것도 두 명. <laughs> 새 식구를 소개하겠습니다.
국립공원 굿즈인데요. 어, 얘는 행운, 어, 얼굴, 행운 반다리. 얘는 광릉 요강꽃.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. 먼저 얘는 원래 국립공원 어, 마스코트가 반달곰 마스코트가 있어서 이름이 반다리, 반다리가 있었는데 그 반다리를 보고 그 발달장애 어린이가 여기 네잎클로버를 얼굴에 씌워서 행운을 뜻하는 네잎클로버를 씌워서 그림을 그렸는데 국립공원 측에서 그 그림을 모티브로 해서 굿즈가 탄생이 됐어요. 그래서 이 굿즈 판매 수익금의 일부가 어, 발달장애 어린이한테 돌아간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, 좋은 취지인 것 같기도 하고 인형도 귀엽고 <laughs> 또 굿즈도 갖고 싶고 겸사겸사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요 뒤에 보세요. 뒤에 음, 굿럭. <laughs> 그리고 얘는 음, 국가 멸종 위기식물 일 급 광릉 요강꽃이라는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또 만들었는 굿즈예요. 근데 그 꽃이 국립공원 다른 데보다 여기 덕유산 국립공원에서 많이 자생한다고 하네요. 귀엽죠? 그래서 얘가 또 굿즈로 탄생이 됐는데 아, 국립공원 굿즈는 지금 현재 모두 온라인으로 전환이 돼서 구매할 수 있는데 얘네 둘이는 다른 데서도 안 되고 딱 여기 덕유산 국립공원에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제 얼른 득템했습니다. 다음에 또 차차 다른 애들도 집으로 데리고 와야 할 것 같아요. 하나 둘씩. <laughs> 귀엽죠? 이제 가끔씩 인사를 할 것 같아요. 얘네 같이. 얘들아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부지런히 짐 정리를 해봅니다. 이젠 손발이 척척 맞아가고 씻어놓은 그릇들도 제자리에 담아 놓습니다. 캠핑 와서 용품들을 펼칠 때만큼이나 하나씩 정리가 되어갈 때도 은근히 쾌감도 있답니다. 해보신 분들은 그 느낌 아시겠죠? 혹자들은 이런 고생을 왜 하냐고 반문하시겠지만 원래 여행이란 떠남과 동시에 행복도 고생도 함께 오는 거랍니다. 빠질 수 없는 인증샷을 남기고 새소리 들으며 맛난 음식 먹고 휴식을 취하며 불멍도 하고 덕유산의 자연을 느끼며 잘 놀다 갑니다. 짐을 꾸리는 수고스러움은 잊고 여행이 주는 더 큰 행복과 힐링에 매료되어 습관처럼 아마도 저는 또 여행 가방을 싸고 있을 겁니다.
Thank you.